백혈병 전조증상. 백혈병은 감염과 질병과 싸우는 우리 몸의 백혈구에 영향을 미치는 질병입니다. 백혈병이 있는 사람들은 백혈구가 퇴화하고 건강한 혈액세포를 배출하기 때문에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백혈병은 빠른 진행과 다양한 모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적인 백혈병 전조증상 대해서 알아보고 백혈병에 좋은 음식 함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독감과 유사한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혈병은 일반적으로 발열, 피로 및 오한과 같은 증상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러한 증상이 며칠 내에 사라지거나 다시 괜찮아지면 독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지속되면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많은 백혈병 환자들이 백혈병의 초기 증상을 독감이나 다른 전염병과 잘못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만성 피로는 백혈병의 초기 증상입니다. 피로는 많은 환자들이 간과하는 흔한 증상입니다. 허약함이나 무기력함은 피로를 동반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 피로는 피로감을 느끼는 것과는 매우 다릅니다. 어떤 일에 집중하기 어렵거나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면 만성 피로를 앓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백혈병 전조증상 살펴보면 림프선 붓기, 갑작스러운 근육통, 인후통 및 하루 이상 지속되는 피로가 있습니다. 백혈병 환자들은 이러한 피로나 허약함으로 인해 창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혈액 내 낮은 헤모글로빈으로 인한 빈혈 때문일 수 있습니다. 헤모글로빈은 모든 조직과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체중 감소, 멍, 점상출혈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화학요법이 시작되면 백혈병 세포가 파괴되고 골수 기능이 더욱 저하되어 혈구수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따라서 이 기간 동안에는 백혈구 감소증에 의한 감염, 적혈구 감소에 의한 빈혈, 혈소판 감소증에 의한 출혈 등의 부작용은 물론 메스꺼움, 구토, 식욕부진, 탈모, 구내염, 설사, 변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균형적인 식사를 하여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혈병 전조증상 개선에 좋은 음식 살펴보면 녹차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출하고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이가 풍부하여 백혈병 치료에 좋은 식품으로 간주됩니다. 이 밖에도 가지, 브로콜리, 버섯 등의 음식이 도움이 되는데요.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세포벽의 구성성분으로 암 증상을 예방 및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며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세포를 공격하지 않아 항암제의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고 면역세포를 원활하게 하여 백혈병 전조증상 발병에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신체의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요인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 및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백혈병에 좋은 음식 잘 챙겨 건강을 챙기세요.